화창한 어느 날 놀부는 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본 흥부는
와우! 오, 그물 멋져! 오키!
마침 배가 고팠던 놀부가 자리를 비우자
어서, 내가 한번 해봐야지. 으쌰! 왜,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에라 모르겠다. 으아!
모르면 손발이 고생한다는 옛말처럼 우리 흥부가 딱 그 꼴이 되었어요.
어, 살려주세요. 아.
흥부는 놀부 덕에 겨우 목숨을 건졌답니다.
고기를 잡고 싶다면 그물 쓰는 법을 먼저 배워야지. 어, 여러분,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투자로 수익을 얻고 싶다면 투자하는 방법을 배워야죠. 남이 한다고 해서 무턱대고 따라하면 큰일 납니다. 하지만 투자 공부, 아, 생각만 해도 너무 할 게 많아요. 아니야, 아니야. 투자자에게 꼭 필요한 지식만 뽑아 뽑아서 공부하면 되죠.
여봉, 투자 전문가들은 맨날 공부하던데 우리도 그래야 하는 거 아니에요?
여보, 여보의 본업은 주부잖아요. 빨래하랴, 애들 돌보랴 공부할 힘이 있긴 한가요? 또한 공부를 열심히 한다 해도 다양한 전문 네트워크나 시스템을 활용할 수 있는 전문가를 따라잡기 힘들죠. 따라서 많이 공부해서 전문가를 따라잡을 생각을 하기보단 어떻게 하면 전문가를 잘 활용할까 고민하는 것이 현명하죠. 전문가를 활용하라고? 아싸! 전문가한테 다 시켜야지. 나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구나. 그 말이 아니다! 아무리 전문가를 활용하더라도 투자자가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내용이 있느니
여봉, 그게 뭔가요?
바로바로 이런 것들! 첫째, 투자할 때 피해를 예방하는 방법 정도는 알고 있어야 하죠. 둘째, 가장 기초적인 투자 지식을 알아야 전문가의 조언도 이해할 수 있는 법. 셋째, 좋은 금융회사를 잘 골라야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으니 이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금융상품 선택할 때 무엇을 기준으로 비교하고 골라야 하는지 등도 알아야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해 구제 방법. 그러면 안 되겠지만 혹시나 나중에 나쁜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를 대비해 공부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뭐야, 이것도 너무 많잖아요. 놀부 동영상 쑥 보면 다 알게 될 텐데. <laughs> 아하!
그럼 여기서는 각 내용에 대해 간략히 소개만 하겠어요. 첫 번째, 피해 예방법. 피해 예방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권리와 책임을 명확히 알고 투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투자를 할 때 엄청난 서명, 서명, 서명을 해본 기억이 있을 거예요. 오, 맞아요. 형광펜 칠한 데에다가 이렇게 <laughs> 잼나네. 뭐가 잼나냐? 여기 보이는 서명, 서명, 서명은 모두 투자자에게 이런저런 책임을 지우는 내용입니다. 무슨 내용인지 모르고 서명하는 순간 금융 피해에 노출된다 이 말씀. 따라서 서명을 신중히 하는 것이 피해 예방의 첫걸음. 자, 두 번째, 투자에 대한 기초 지식을 공부해야 하는데. 왜요? 야, 안 그럼 네 형수 꼴나요. 판매 직원이 반나절을 설명해도 못 알아듣잖아. 내가 들어보니까
주식형 펀드? 펀드가 주식의 형이란 말이에요?
이러고 있었대. 너 어쩜 나랑 같은 고민을. 야, 끼놈! 너는 기초 지식 꼭 공부하거라. 그리고 셋째, 좋은 금융회사 고르기.
에휴, 복잡해 죽겠네. 금융 전문가한테 물어봐야지. 도대체 누굴 믿고 맡겨야 돼?
여러분도 팥장과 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 거예요. 투자에 있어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전문가란 금융회사나 금융회사 판매 직원을 말합니다. 때문에 여러분께 도움이 좀 되고자 이러이러한 내용을 준비했으니 꼭 살펴보세요. 그리고 네 번째, 금융상품 선택 기준. 기준을 딱 세우면 금융상품 선택이 훨씬 수월해지죠. 한국투자자보호재단의 금융상품 체크리스트를 참고해도 좋아요. 마지막으로 피해 구제 방법. 사실 투자자들이 피해 구제를 받으려면 참 어려워요. 절차도 소송도 까다로운 데다 이게 피해인지 아닌지조차 헷갈리거든요. 따라서 무엇이 피해인지, 구제 받으려면 어떤 절차와 방법을 따라야 하는지, 어느 구제기관에 가야 하는지 등을 알아두는 게 좋아요. 여러분, 투자 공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아셨죠? 이제 열심히 공부할 일만 남았습니다.